향후 제가 기자회견 한 것을 대하여 김춘용이는 저를 무고로 고소하겠다고 장담을 하였습니다. 그러나 지금까지도 그런 사실이 없습니다. 현재 소멸어업인 조합의 문제점에 대하여 제가 먼저 말씀드려보겠습니다. 첫 번째, 의창 소멸어업의 정상화를 위한 비상대책위원회에서는 조합원 창립총회 21년 7월 30일에 조합원 명단을 확보하여 조사한 결과 조합원이 아닌 자들이 50% 이상이 조합원으로 둔갑시킨 사실이 확인되었습니다. 창립총회 시 서면 결의 및 참석자 603명 중에서 자격을 갖춘 자는 136명으로 조합원 자격이 있는 것으로 파악되어 창립총회가 조합원 800명 중 과반수 이상이 참석되지 않았으므로 무효임을 확인합니다. 두 번째, 창원시와 경상남도, 경남개발공사, 부산진해양자유구역청, 국민권익위원회 조정신청서에 의하면 해양수산부 고시 제1997-93호에 따라 어업권 소멸된 남양, 안골, 용원, 청완 각 부락의 사람들로 구성된 조합은 800명으로 한정되어 있습니다. 이것은 절대 변치 않는 숫자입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조합원이 아닌 자를 조합원으로 끼워 넣게 하는 것은 조합원의 이익을 위해서가 아니라 개인의 사유에 눈이 어두워 부정한 방법을 선택한 것입니다. 위의 사실에 비추어 창원지방법원에서는 조정 결정을 하였고 2023년 10월 15일까지 조합원으로 확정하는 총회를 개최하라고 하였습니다. 조합에서는 창원지방법원의 결정에 따라 창원명부를 작성하여 총회를 하여야 하나 총회를 하지 아니하였습니다. 하지 않는 이유는 현재 임원 및 대의원 중 임원의 60%, 대의원의 70% 조합의 자격이 없기 때문입니다. 넷째, 조합 정관을 살펴보면 조합 정관 제11조 조합원의 자격을 가진 자는 조합의 가입 신청서를 제출하여야 합니다. 두 번째, 조합은 제1항에 따라 신청서가 접수되면 신청인의 자격을 이사회에 통하여 가입 가부를 결정하여야 함에도 불구하고 지금까지 한 번도 이사회를 개최한 사실, 가입 신청서에 대해서 이사회를 개최한 사실이 없습니다. 저는 창원지방법원에 조합장 직무정지를 신청하였고 재판을 진행하는 중 저는 조합원 자격이 인정되나 조합 정관에 의하여 이사회를 개최 않았다는 이유로 각하되었습니다. 현재 조합장인 김춘용은 단 한 번도 안건 상정조차도 하지 않았고 현재의 모든 조합원들을 조차 서류를 심시하지 않은 것으로 확인되었습니다. 저는 김춘용에 대하여 창원지방법원에 직무집행정지 신청 시 법원에서 김춘용이는 조합원인 것으로 해명하라는 성명을 요구하였고, 이에 김춘용이는 해양수산부 고시 제 1997-93호가 아닌 부산 가덕도 양식 매뉴얼을 제출하였고, 이에 법원에서는 김춘용이의 조합원 자격이 아닌 것으로 보인다라고 하였습니다. 넷째, 현재 조합에서 보상받을 토지에 매각한다고 하였고 2024년 7월경 델타C 주식회사에서 계약금으로 100억을 입금하였는데 돈을 나눠주기 위하여 조합원이 아닌 사람들을 김춘용의 곁에서 비리붙어 있다는 사실입니다. 지금이라도 보상금을 수령하려고 마음을 먹었다면 큰 처벌을 받을 수 있다는 것을 알려드리고자 절대 부정한 행위를 하지 말 것을 엄중히 경고합니다. 또한 어떤 연유인지 모르지만 토지 매각 대금으로 받은 100억 원 대하여 매수자인 델타C 주식회사에서 주식회사는 조합 토지에 일금 148억 원을 가분용했던 사실입니다. 델타C 주식회사는 거래 계약 해지를 하려고 내용증명을 몇 차례나 조합에 발송하였지만 김춘용이는 대응을 하지 않았습니다. 토지 계약 시 이사 및 대의원 그리고 조합원들에게 계약서를 보여줘야 하나 총회 때 계약서를 보여주지도 않은 이유는 그 어떤 계약이 있었는지 모르겠지만 침묵으로 일관하고 있습니다.
이에 조합에 대하여 관련 기관에 조속한 수사를 하여 조합원들의 궁금증을 풀어주시기를 간곡히 부탁드립니다. 우리 위원회에서는 곧 총회를 진행하여 정상적인 조합이 될 수 있도록 할 것입니다. 이 점 참조하시어 지지와 격려를 부탁드리면서 기자회견을 끝나도록 하겠습니다. 긴 시간 참여해주신 창원시 담당자분들과 기자분들께 깊은 감사를 드립니다. 감사합니다. 혹시 질문사항이 있으면 질문을 받도록 하겠습니다.
그 성분이
질문사항이,
이래 경남신문 김준호입니다. 하나 여쭤보겠습니다.
네.
우리 의창 소멸 어업인 조합에서 토지를 담보로 은행에 대출받은 금액이 있다니까요.
예,
그 금액은 토탈 얼마나 됩니까?
약 한 20억 됩니다.
전에 말씀하실 때는 그 20억은 그동안 활동 경비를 해서 지금 다 나갔습니까? 지급이 됐습니까?
다 사용하고 없습니다.
거기에 대해서 전에 한번 법원에 고발한다고 했는데 그 결과 어떻게 됐습니까?
예, 지금 곧 이의신청을 하려고 준비 중에 있습니다. 그리고 거기서 덧붙여 한마디 하자면 그 대출도 정관에 없는 대출입니다. 반드시 총회를 거쳐야 하나 총회를 거치지 않았습니다.
그럼 이의 신청을 하는데 고발했을 때는 어떤 혐의가 했는데 거기에 대해서
배임 및 횡령예.
횡령에 대해서는 안 했지. 횡령에 대해서는 하지 않고 배임에 대해서만 했는데 결과가 일단 혐의 없음 나왔습니다. 다시 지금
조합장 임할 대상으로 했거든요.
예.
예, 맞습니다.